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매일TV 개국 기념으로 마련한 기획특집 4.13 총선 호남 정치를 말한다 진행을 맡은 김종민 정치부장입니다. 오늘은 4.13 총선에서 광주 서구을에 출마한 천정배 국민의당 공동대표님을 초청해 정치 철학과 지역 발전에 대한 소신을 듣는 인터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먼저 총선에 임하는 각오를 좀 들려주십시오.
예, 우리 광주와 호남에는 저는 두 가지 시대적 과제가 있다고 늘 생각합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정권 교체에 앞장을 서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 낙후된 호남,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 아직도 차별받고 있고, 무엇보다도 그동안의 그 경제성장 과정에서 완전히 배제돼서 경제적으로 극히 낙후돼 있는 우리 호남을 살려내기 위해서 호남 정치를 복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호남을 대변할 만한 실력 있는, 말하자면 힘 있는 정치인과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되죠. 그 두 가지를 결합하면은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호남 주도 정권 교체를 해야 한다. 호남이 뭐 희생되는 정권 교체라든가 호남이 뭐 들러리 서거나 무시되는 정권 교체가 아니라 호남도 당당하게 주역이 되고 호남의 이익을 지켜낼 수 있는 정권 교체를 이뤄야 되겠다 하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은 그런 호남 주도 정권 교체의 기틀을 만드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저는 저희 국민의당이 이제 신생 정당이지만 그런 정권 교체도 이룩할 수 있고 또 우리 호남 주도, 호남의 정치도 복원하고 제대로 호남을 대변할 수 있는 정당이라고 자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그에 비하면 이제 폐쇄적 패권주의, 친문 패권의 정당이기 때문에 정권 교체를 하는데도 큰 한계가 있고, 더구나 우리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대변할 그런 자세나 태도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 호남의 염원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의당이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께서 도와주시리라고 믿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시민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을 친노 패권 세력과의 청산, 이제는 뭐 친문 세력이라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이렇게
예, 저는 이번 총선은 야권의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이미 그 친문 세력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광주에서 92%의 지지를 줬지만 돌아온 것은 참혹한 패배였습니다. 근데 그건 저는 그 세력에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보는데요. 하나는 이 세력이 국민들을 설득할 만한 변변한 비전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폐쇄적 패권주의, 말이 좀 생경합니다만은 뭔가 자기들끼리끼리나 모여서 뭘 하겠다는 것이지 그것을 넉넉하게 많은 국민들을 이렇게 껴안고 심지어는 자기 당원들도 제대로 포용하지 못하는 그런 폐쇄적인 상태, 그러면서 패권만을 유지합니다. 근데 지난 대선 이후에 뭐가 달라진 게 없어요. 이번에 공천을 보더라도 문재인 전 대표하고 가까운 사람들 많이 공천자가 늘어났고, 또 신인이라고 해서 문재인 대표가 영입한 분들 많지 않아요? 문재인 키드라고 부르는 이런 분들이 공천을 받기 때문에 이 당, 그리고 또 하나는 표면적으로는 김종인 대표를 문재인 대표가 모셔다 봤는데, 이분이 뭐 친노 패권을 청산하는데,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데는 뭐 별 성적을 못 내고 있는 것 같고, 오히려 국보위 출신으로서 우리 야당의 정체성만 흐리고 또 우리 특히 광주 시민들에게는 상당히 모욕이라고 할 수 있는 친문 패권을 이번 총선에서 청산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다음 집권이 불가능하다, 정권 교체가 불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또 이 세력은 그동안 우리 광주나 호남에 대해서 표는 가져갔지만 무슨 그에 상응하는 대우를 안 해왔습니다. 외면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호남 정치 복원이라든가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이번에 친문 패권 세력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는 적어도 우리 호남에서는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봅니다.
평소에 소신이기도 하시죠. 호남 정치 복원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호남은 늘 이 나라의 민주주의, 개혁 또는 국난을 당할 때는 국가의 안보에 가장 앞장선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희생도 많이 당했죠. 그런데 오랫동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차별당해 왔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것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 시대 이후에 산업화 과정에서 우리 호남이 완전히 배제됐기 때문에 지금 경제적으로 뭐 수도권은 물론이고 다른 영남이나 이런 지역에 비해서 이제 굉장히 낙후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뭐 우리 젊은이들 학교 나와도 무슨 변변한 직장도 없고 큰 기업도 없고 이런 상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앞으로 따라잡으려면 우리가 무슨 다른 수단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치적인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래서 호남의 낙후를 극복하고 소외를 이겨내고 호남의 자식들, 앞으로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도 다른 지역과 동등하게, 당당하게 기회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할 텐데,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이 호남의 강한 힘을 가진 정치인, 또 그런 강력한 정치 세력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한마디로 호남 정치 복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선거사무소 개소식에서 호남 주도 정권 교체에 대한 신명을 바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호남 정치 복원이라는 것을 내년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요. 내년 대통령 선거의 그 구체적인 과제로 좀 말을 바꾼달까요? 구체적인, 좀 더 구체화한다면 호남 주도 정권 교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호남만을 위한 것이 아니죠. 지금 박근혜 정권, 새누리당 정권하에서 극소수 특권 세력의 독점만 심화되고 있고, 대다수 국민들은 호남뿐만 아니라 뭐 일자리도 없고 노후도 불안하고 극히 불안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해결해 주는 길이 이 정권 교체입니다. 그래서 호남 정치도 복원하고 우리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정권을 만든다는 점에서도 바람직한 것이 바로 호남 주도 정권 교체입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호남이 앞장서서 이 시대적 과제를 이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종인 비상대책위원회 대표에 대해서 전두환 국보위 출신이 광주 정신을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국보위는 전두환 쿠데타 세력이 광주항쟁, 광주 학살을 딛고서서 만들어 놓은 쿠데타 기구입니다. 5.18 직후, 그러니까 5월 27일 날 도청의 최종 계엄군 이제 진입이 있었죠. 그 직후에 6월 초에 만들어진 기구가 국보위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김대중 대통령, 우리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은 김대중 대통령의 역사성을 잇는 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전두환 신군부의 그 쿠데타 기구인 국보위에 참여했던 분이 어떻게 야당의 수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그동안 저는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야당의 지지자들, 야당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야당을 오랫동안 지지해온 우리 호남, 특히 광주 시민들에 대한 저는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종인 대표가 야당의 수장이 됐다 하는 것은 그 자체로 도저히 뭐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강금실 전 장관이 그 영혼을 팔아먹은 일이었다, 뭐 이렇게 표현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국민의당 최대 지지 기반인 광주 8개 지역구에서 싹쓸이, 즉 8대0 완벽한 승리를 수차례 강조하셨습니다. 광주 전북까지 포함해서 호남에서 압승을 자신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뭐 구체적인 뭐 여론조사 수치 이런 걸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우리 총선에서는 내년에 호남주도 정권교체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친문 패권을 청산하는 것이 당면 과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이제 호남에서는 뭐 새누리당은 아무래도 지금 이제 좀 뒤처져 있고요. 이제 기존의 더불어민주당과 이제 새로운 우리 국민의당이 양자 대결을 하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그야말로 친문 패권이 지배하는 정당입니다. 그리고 저희 국민의당은 그 친문 패권을 청산하고자 만든 정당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호남에서 표는 가져갔지만 호남을 외면하고 무시한 친문 패권의 정당입니다. 저희 국민의당은 호남주도 정권 교체를 이룩하기 위해서, 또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킬 수 있는 호남 정치를 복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당입니다. 천정배, 뭐 안철수 대표 이런 사람들이 만들기도 했지만 사실은 호남 민심이 만들라고 명령해서 만든 당입니다. 그 점을 저는 우리 광주 시민들께서, 호남 주민들께서, 대한민국 어느 지역보다도 정치 의식이 높은 분들이 잘 아시고 선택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남에서는 광주 8석을 비롯해서 전남부 각 10석, 28석을 다 석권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 서구을 지역구 단수공천 논란이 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이에 대한 이제 입장을 좀.
예, 제가 여러 가지 역량이 부족하고 부족한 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감히 말씀드리지만 늘 가장 공정하게 일을 처리해왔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더구나 제가 관련된 문제는 좀 결벽증에 가깝도록 제가 극히 극히 조심스럽고 공정하고 조금 더 의심을 받지 않게 행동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 국민의당의 서구을 제가 단수 공천 후보가 됐어요. 경쟁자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당의 공천관리위원회 등등의 기구에서 그건 자신들이 독립적으로 공정하게 처리한 일입니다. 제가 당 대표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뭐 어떤 뭐 저희 지역 공천심사에 관한 한 뭐 당 대표라고 전혀 생각해 줄 필요도 없고 그냥 한 사람의 후보로 대해서 뭐 특별히 봐줄 것도 없고 특별히 불이익을 줄 것도 없다. 그냥 공정하게 해라. 이것이 제 마음속의 염원이었습니다. 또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후반에는 이제 그런 일이 있었죠. 우리 서구을에서 뛰던 후보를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아마 권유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북구을로 이렇게 옮겨가서 조금 룰을 좀 특례를 주면서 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이제 그 룰이 공정치 못하다는 여러 문제들이 제기돼서 최종적으로는 당의 최고위원회가 당 지도부가 결정을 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그런데 제가 공동대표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도 우리 당의 회의에서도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제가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저는 대표로서의 권한으로부터 제척된다. 그 문제는 아무 권한을 행사할 수 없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해주십시오 해서 안철수 대표께서 책임지고 결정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했으면요, 북구을에서 거기서 <laughs> 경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저한테 유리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룰이 사실은 저한테 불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시 그리 북구을로 갔던 경쟁자가 다시 서구을에 와서 지금 무소속 출마해서 저를 상당히 이제 비난하는 격이 됐는데요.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제가 뭐 큰 틀에서는 그런 문제가 제대로 해결 못 시킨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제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공정하게 결벽증에 가까운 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된 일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무슨 거기에 개입하거나 저에게 유리하게 뭘 바꾸거나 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고졸 출신의 첫 삼성전자 여성 임원이기도 하시죠. 양향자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양 후보가 골리앗을 잡겠다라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상대 후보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주십시오.
예, 양향자 후보는 우리 광주에서 정말 여고를 졸업한 상태로 대한민국 최고의 일류 기업에 가서 각고의 노력 끝에 그런 임원까지 오른 정말 입지전적인 탁월한 능력을 가진 분으로 압니다. 이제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제가 그분이 가진 뭐 정치적 신념이나 뭐 철학이나 이런 것은 아직 자세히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좋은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공약 부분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구의 대표 현안은 무엇이고 해법은 있으시다면 들려주십시오.
중앙공원을 이제 살리는 일, 이게 우리 서구민들의 관심이 가장 큰 현안 중에 하나입니다. 중앙공원은 지금 우리 서구, 특히 을지역에 이제 중심을 이루고 있는 광주 서구의 허파일 뿐만 아니라 크게 보면 광주의 허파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아름답고 쾌적한 공원이지요. 그런데 이 공원이 사실은 아직 사유지 상태가 뭐 73%라고 보통 그럽니다만 70%가 넘는 상태, 사유지 상태로 있고, 앞으로 2020년이면 일몰제에 의해서 이제 공원이 무산될 그런 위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다음 국회의원 임기하고 거의 같군요. 2020년 7월 1일이면은 그 공원, 중앙공원이 해제돼 버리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어떻게 하든지 이 공원을 공원 상태로 난개발이 일어나거나 못하도록 묶어두고 결국은 개발을 해야 될 텐데, 사유지가 그렇게 많이 있으니 이걸 어떻게 이 뭐 광주의 재정 상태로는 도저히 이거를 뭐 매입해서 공원한다든가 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큰 문제거리인데요. 우선 국가공원을 하자 하는 것이 첫 번째 해법입니다. 마치 지난 3월에 국회에서 이제 국가공원에 관한, 도시국가공원에 관한 법 개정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국가적 차원에서 관리해야 될 그런 역사적 의미가 있거나 뭐 경관 보존의 차원에서 국가적인 관리를 해야 될 공원은 국가공원이라고 지정을 해서 그러면 중앙정부에서 예산도 지원하고 해줄 수 있는 근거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선 광주중앙공원을 국가공원으로 만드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우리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국민의당 공동대표로서 광주 지역 전체의 공약을 좀 간단하게 좀 들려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광주의 산업을 일으켜서 광주 경제가 잘 일어나고, 그래야 일자리도 늘어나고 우리 시민들이 소득을 가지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광주의 전략 산업을 잘 키우는 것, 이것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우선 기존에 했던 것에서 시작해 본다면 역시 광주 자동차 100만 대 생산 기지를 건설하는 것이죠. 현재 기아차가 들어와서 62만 대, 60만 대 수준의 생산력이 있으니까 그걸 100만 대로 늘리기 위해서 친환경 자동차 클러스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작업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자동차 100만 대 생산 기지를 잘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 또 한전이 인근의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전 그런 조건을 이용해서 에너지밸리를 조성하는 일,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 있는 기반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그야말로 우리 광주의 수십 년을 또는 100년을 내다보는 그런 산업을 우리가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니까 그런 지금 있는 산업들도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좀 우리가 좀 먼저 그런 미래 산업을 선점하는 일, 이것을 우리가 전략을 만들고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무슨 요새 뭐 알파고 때문에 인공지능이라든가 뭐 사물 인터넷이라든가 뭐 우주항공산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 선점해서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선 그런 기반을 만들 수 있는 인프라, 기존 있는 여러 테크노파크라든가 무슨 광주의 지스트 이런 쪽도 다 앞으로 잘 키워가야겠지만은 혁신형 사이언스 파크, 그래서 거기는 융복합 기술도 개발하고 또 그런 기술을 가진 학생들을 또 교육시켜내고 하는 혁신형 사이언스 파크를 광주에 설치해야 된다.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수도권을 중심으로 야권 연대 얘기가 다시 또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예, 그 문제에 관해서는 제 의견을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저는 광주를 비롯한 호남에서는 야당 간에, 복수 야당 간에 치열한 경쟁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쟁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 호남 정치가 복원되고 또 광주나 호남의 주민들께서 자신이 원하는 당이나 후보를 선택할 수 있는 실질적 권한을 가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제가 작년 서구에 그래도 출마하고 또 서구민들께서 성원해 주신 바람에 아마 그래도 이번 총선에서는 그런 시민들께 선택권을 드릴 수 있었다. 이 점은 저도 좀 자부심을 갖고, 이제 수도권 비호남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새누리당의 압승을 저지하기 위해서 연대나 단일화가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문제의식이 있었고, 저도 그 문제의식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가지 요소를 동시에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친문 패권을 청산해야겠다는 우리의 목표가 있으면서 동시에 또 새누리당의 압승을 저지한다는 목표를 어떻게 조화롭게 달성하느냐 한 점에서 그동안 저로서 상당한 이제 고뇌가 있었습니다. 지금 선거가 이제 뭐 불과 8일 앞으로 다가왔고 이미 지금 투표지 용지가 지금 인쇄까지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해야 될 일은 이 개별 후보 차원에서 그것을 지금 담당하고 있는 이제 시민사회 분들을 중심으로 하는 여러 단체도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단일화를 추진하고 하는 것은 지금 당 지도부 차원에서도 막지 않는다 하는 입장을 저희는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슬로건이라고 할까요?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라고 말씀입니다. 남은 기간 선거운동 어떻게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무엇보다도 우리 광주 시민들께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제가 지난 <clears throat> 1년도 안 됐습니다. 11개월 정도 그 국회에 가서 활동을 했는데요. 뭐 저로서는 외람된 말씀입니다만은 밤낮 없이 죽도록 뛰었습니다. 뭐 조금 더 뭐 농땡이 부리거나 이런 것은 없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시간이 너무 짧기도 해서도 그렇겠지만 또 시민들께서 기대하신 만큼 못한 부분도 많이 있어요. 뭐 저 자신으로도 흡족치 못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스스로 위로해 본다면 시기적으로 너무 짧고 역시 제가 다선 의원이긴 합니다만은 역시 무소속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국회가 모든 것이 다 교섭단체 간의 협상에 의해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예산도 결국은 교섭단체 간의 협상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저도 미흡한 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께 그동안 좀 미흡한 점에 대해서는 제가 솔직히 그 점에 관해서는 좀 인정을 하고, 그러나 그동안 열심히 뛴 것만큼은 좀 또 알아주시고 이번에 기회를 한번 더 주시면은 더 열심히 뛰어서 반드시 호남 주도 정권 교체도 이룩하고 또 우리 광주와 서구의 미래를 위해서도 좀 힘잘한 데까지 큰 역할을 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마음입니다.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민들이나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특히 서구을의 유권자 여러분, 그동안 작년 4.29 보궐선거 이후에 저에게 보내주신 큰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여러분의 성원이 있었기에 그래도 오늘까지 이제 국민의당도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께 새로운 희망의 단초가 생겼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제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 광주와 호남을 위해서 또한 대한민국의 많은 대다수 국민들을 위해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일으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정권 교체는 호남의 뭐 희생을 전제로 하거나 호남이 외면되거나 하는 정권 교체가 아니라 우리 호남도 당당하게 함께 참여하고 주도하는, 또 호남의 정당한 이익을 지킬 수 있는 정권 교체해야 합니다. 호남 주도 정권 교체를 일으켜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국민의당과 저 천정배가 앞장서서 꼭 호남 주도 정권 교체를 이루겠다는 비장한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저를 신임해 주시고 또 새롭게 호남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태어난 저희 국민의당을 특별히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힘을 주시면 저희는 반드시 호남 정치를 복원하고 대한민국의 정권 교체를 꼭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천정배 국민의당 공동대표님으로부터 정치 철학과 지역 발전에 대한 청사진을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신문과 광주매일TV는 지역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을 위해 4.13 총선 출마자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